얼굴 좀 펴라. 아침이니까 상큼하게 좀 웃어봐.
새벽부터 깨우는데 너 같으면 웃음이 나오겠냐?
아, 네가 아침에 못 일어나니까 내가 알람을 빨리 맞춰놨잖아. 뭐 10분 일찍 한다는 걸 100분 일찍 하긴 했지만. <laughs>
방향 친 것도 모자라서 시간까지도 볼 줄 모르다니 참.
아, 어? 야야, 남들이 들으면 진짜인 줄 알겠다. 응?
지금부터 GT02 탈진합니다.
어?
응?
무슨 일이 있는 거야?
어? 아니, 그냥 훈련하는 건데 자발적 훈련.
자발적 훈련?
요즘 매일 해. 라비랑 너한테 뒤처지기 싫다고.
시작해볼까?
왼쪽 방향의 적! 이번에 오른쪽!
라비랑 너 같은 경우엔 훈련 시작했을 때 3살, 7살이었잖아. 그렇지만 류는 고등학생 때였지. 이 차이가 엄청난 거거든.
역시 경비가 철저하시군. <laughs>
크림빵은 질렸거든.
어?
아, 굴리거라고.
뭐야, 크림빵이 세상에서 제일 맛있다며.
나한테 버스머리가 어딨어? 말이 되는 소리를 해야지.
하여간 변덕이 없다.
긴급 연락이 들어왔다. 메가조드 개발 공장에 버그러스가 침입했다고 한다. 거기에서 신버스터 머신을 극비로 설계해왔지.
신 버스터 머신이요?
그런 걸 만들었다니.
버그러스가 어떻게 알았는지 모르겠지만은 앞으로 우리의 전력을 크게 좌우하게 될 중요한 기밀이. 특명이 개발 공장 및 신버스터 머신 설계도를 지키도록. 신서력 2012년 도시생활을 지탱하는 거대한 에너지 에너트론, 그걸 노리며 인류를 위협하는 버그러스. 고버스터즈는 인류를 지키는 특력을 갖고 싸우는 젊은이들을 말한다.
모든 것은 그 순간 여기서 시작되었던 거야. 데스티니. 우리들은 도망치지 않아. 뒤돌아보지 않고 앞을 향해 왔어. 깊은 신념 하나로 모이고 힘을 합쳐 해치우자 우리 함께. 우리 결심은 unbreakable. 평화로운 이 세상을 어지럽히는 적들을 허락하지 않아. 타겟 lock on. 지금 당장 출동을 It's morphin time. 뛰어들어 위기의 최전선으로 협동하여 파워레인저.
머신 설계도를 지켜라.
진짜 빨리 찾아!
고버스터즈다! 거기 서지 못해?
이렇게 빨리 오실 줄이야. 고버스터즈?
엔터. 우리가 빨리 온 게 아니라고. 네 녀석이 느린 거지.
It's morphin' time!
Let's morphin'!
경비 한번 철저하군. 얼마나 트레비앙한 설계도길래 그래?
포기해.
네 녀석들한테 애착이 생겼어. 응? 없애고 싶다는 애착 말이야. 고버스터즈. 마피우스. 응.
아, 도망쳤어. 근데 끝에 뭐라고 했어?
마피스. 그대로 직역을 하면 나의 아주 사랑스런 벼룩이란 거야.
벼룩?
아, 불어로 아이들을 그렇게 부른대.
네가 하도 폴짝거리니까.
네가 벼룩이라고? 너무해!
따지려면 엔터한테 따져. 아, 설계도는 괜찮아요?
예, 비상문 때문에 안에는 못 들어간 것 같아요.
류 아니야?
어? 아, 너 혹시 준호 아니야?
아, 역시 너 맞구나.
<laughs> 야, 오랜만이다.
오빠, 아는 사람이야?
<laughs> 어, 고등학교 때 같은 반이었어.
아,
준호, 네가 여기서 일하고 있을 줄이야. 대단한데, 어.
너야말로 뭐야, 고버스터즈라니. 믿기지가 않는데 머신 엔지니어가 되는 게 꿈이었잖아.
그러는 넌 그 꿈을 이룬 것 같구나.
꿈이라. 그렇지 뭐.
아. <laughs>
여기 컴퓨터는 외부와 단절돼 있어. 방 자체가 전화를 차단해서 인터넷을 통해서도 접근 못해.
그래서 엔터가 직접 온 건가? 설계도를 가지고 가려고 왔다. 머신 개발을 막으려는 게 아니라 도대체 왜?
엔터도 만들려는 게 아닐까? 새로운 메가조드를.
버그러스도 전력을 긴장하도록.
라저.
라저!
리 오빠!
응?
머신 엔지니어가 꿈이었다는 그 얘기 진짜야?
다 지난 옛날 얘기야. 뭐, 우리 집이 에네트론 탱크 근처여서 메가조드를 자주 봤었거든. 메가조드를 만든 천재 머신 엔지니어가 내 우상이었어.
완전 멋지다.
대박이야. 준호도 마찬가지였고.
선배님이 이 로봇도 만들었는데 우리 들어와서 혼자서도 작업하시대.
그래서 우린 그 사람을 선배님이라고 불렀지. 둘이서 멋진 메가조드를 만들자고 했는데 고등학교 1학년 겨울 그
사...
그리고 난 바로 특명부로 들어오게 된 거야.
그럼 꿈을 포기했다는 거예요?
괜히 동정은 하지 마라. 어릴 때 뭐가 되고 싶다 그런 건 누구나 꿈꾸잖아.
류는 고버스터즈가 싫은 건 아닐까?
어? 야, 너 몰래 듣기냐? 이상한 취미 있네.
류한테도 프라이버시라는 게 있는데 말씀이지.
그렇지만 류랑 나는 니들처럼 어렸을 때부터 같이 있었던 게 아니잖아. 그래서 농담을 해도 잘 안 먹히는 것 같고.
그건 말이야, 네 농담이 재미가 없어서야.
뭐?
도구라는 건 언제나 진화하지. 우리들의 메가조드도 그래야 하고. 메타바이러스, 뚫기, Install.
만화지구 M194 포인트에서 에네트론 이상 소비 반응.
적의 메가조드 전송 반응 있음. 알파 타입입니다. 전송 완료 시간은 짧아요. 3분 20초입니다.
뭐?
제키, 류, 라비, 공장 사람들을 대피시키고 메타노이드 공격에 대비한다. 어떤 방법을 써서라도 설계도는 반드시 지키도록.
라자!
버그러스의 공격이 예상됩니다. 지금 즉시 대피하십시오.
진호야! 여긴 우리한테 맡기고 난 빨리 대피해!
아니, 잠깐만! 아, 예. 알겠습니다. 위에서 만약을 위해 컴퓨터의 비밀번호 걸어두래. 비밀번호는 기밀이라 먼저 나가 있어. 미안.
알았어. 빨리 해.
방금 그 전화 거짓말이죠? 여기는 외부 전파가 차단된 곳인데 전화가 올 리 없잖아요.
아, 맞다. 근데 왜 거짓말했지?
잘 한번 생각해봐. 엔터가 어떻게 설계됐단 거야.
적의 메가조드 전송 완료까지 1분입니다. 30초 전입니다. 버디로이드 접속.
오케이!
Let's driving!
제로원 준비 완료!
으쌰!
Let's driving!